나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동료가 남겨준 음식들 중 대충 식빵 몇 개를 집었다, 먹었다. 감염됐다는 사실에 적응된 건지 이상하게도 맛있게 느껴진다. 거리에는 아직도 감염자들이 많이 몰려 있었다. 아마 나와 내 동료의 냄새를 맡고 온 거, 따라온 거겠지. 나는 리볼버로 적어도 두 발은 공격하고 싶었는데 내 위치가 발견될까봐 그냥 가만히 있었다. 정부의 말로는 감염자에게 물리거나 감염자의 피나 침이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 바로 감염이 된다고 했는데 웃긴 건 이 사실을 감염이 일어난 지 이틀 후에나 발표했다. 무능한 놈들. 발표했을 당시에는 감염자의 수는 이미 비감염자의 수를 넘기고 있었고 군대나 경찰은 브이아이피 호위 외에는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다. 결국 나약한 시민들은 자기 자신을 감염자로부터 지켜야만 했다. 결과야 뭐 뻔했지만 아직까지도 이 감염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모른다. 연구자들이라면, 아니, 아마 그것을 연구하던 과학자들도 벌써 감염자가 되었, 되어버렸을지도. 지금까지 내가 듣던 건, 듣거나 관찰한 바로는 감염이 되면 처음엔 엄청난 두통과 열이 생긴다. 내가 만난 의사의 말로는 침과 피에 접촉해도 두통이 있지만 열이 없으면 감염이 된 게 아니라고 했는데 운이 나쁜 건지 아니면 우연인 건지 나, 지금 나는 높지는 않지만 느낄 수 있을 정도의 열이 났다. 확실하게 단정짓기 위해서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다. 두통과 열이 생긴 이후 보통 이, 삼 일 후에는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난폭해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짜증이 나거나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는 받지 않았다. 나는 혼자 다니고 있었을 때 아파 누워있던 사십 대 남성과 그를 간호하던 고삼쯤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 한 명과 만났는데 나는 그들을 도와 약품을 찾으러 다녔던 게 기억났다. 그러나 약품을 찾고 돌아왔을 때는 아마 감염되어 버린 자들은 결국 감염자들처럼 난폭하게 변하는 것 같았다. 감염자들과 달리 말할 수 있고 아직까지는 지능이 존재하는 듯하지만 적과 아군을 구분하지 못하는 것 같다. 나? 내가 돌아왔을 때 그는 눈이 붉어진 채 두 손으로 누워있는 여자의 아이를 목을 강하게 조르고 있었고 여자아이는 침을 흘리면서 발버둥 치고 있었다. 나는 재빨리, 재빠르게 들고 있던 소총으로 그를 후려쳤지만 여자아이는 죽어버렸는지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았다. 그는 나까지 공격하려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소총을 쓸 수밖에 없었다. 나도 내일이나 이틀 후면 그렇게 되려나? 적어도 나는 정신력이 강하니 그렇게 되진 않겠지. 젠장, 기분 더럽네. 그냥 대충 라면이나 먹고 자야지. 감염된 지 삼 일째. 씨발, 족같다. 저 개같은 감염자 놈들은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버려진 차들 중 아직도 돌아가는 게 있는지 지금 경고음이 온 도시에 울려 퍼지고 있다. 한 두 시간 동안 저 소리를 들으니 미칠 것 같다. 열도 점점 높아지고 있었고 햇빛도 밝고 왠지 모르겠지만 뭐라도 죽이고 싶었다. 신도 참 매정하지. 생존자 캠프도 거의 코앞인데 씨발, 이게 뭐한, 뭔 짓인지. 개같은 기독교 놈들 믿으면 구원받는다더니 구라였어. 구라. 매주 헌금도 내고 매달 십일조도 냈는데 구원을 받는다고? 동료라는 놈들 참 개새끼들이. 내가 그 새끼들을 살려준 것만 해도 몇 번인데 그냥 버리고 가? 차라리 그냥 쫓아서 가서 총으로 확 쏴버릴까 보다. 총알도 딱 좋게 세 발이나, 세 발씩이나 있네. 지금 당장 쫓아가서 머리에 총알을 박아버리고 싶다. 좋아, 그렇게 하는 거야. 내일 아침에 가서 다 죽여버려야지. 배은망덕한 놈들. 내가 가서 다. 여기서부터는 종이가 찢어져 있다. 감염된 지 사 일째. 내 자신이 이상해지는 것 같다. 어제의 일기를 보니 마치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글을 쓴 것처럼 보였다. 정신을 차려보니 나는 내가 막은, 막아놓은 문을 손으로 부수고 있고 동료가 준 식량과 무기를 챙긴 채 밖으로 나가려고 했던 것 같다. 내가 기억하는 건 지금 반쯤 부서져 있고 피를 흘리고 있는 손에 나의 가족 사진이 들려있다는 것뿐이다. 그립다. 내 아내, 내 딸.
감염이 퍼진 날, 나는 분명 내 딸 선물을 챙긴 채로 집으로 향하고 있던 걸로 기억한다. 아빠가 보고 싶다는 딸을 위해 커다란 곰돌이 인형을 구입하고 집으로 향한 도중이었는데 실수로 사람 한 명을 쳤다. 물론 그는 사람이 아니었다. 난 사람인 줄 알고 내렸는데 그는 나를 보자마자 내게 달려들었다. 나는 그 순간을 아직도 기억한다. 내 목을 향한 피로 물들어진 이빨들. 그러나 운 좋게 다른 사람이 난입하더니 나 대신 그가 물려버리고 말았다. 나는 겁먹은 채 주저앉아 버렸고, 그러나 감염자들은 더 몰려오기 시작했고 나는 도망치는 사람들을 들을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었다. 겨우겨우 감염자들을 따돌리며 돌아가니 집은 비어져 있었다. 다행히도 피나 시체 같은 흔적은 없었고 대신 옷가지 그리고 사진들 몇 개만 사라져 있었다. 나는 아내와 딸이 안전하게 대피했다는 것을 느꼈고 그들을 찾으러 생존자 캠프를 떠돌아다니기 시작했다. 그리고 대략 오십삼 일째. 많은 생존자들과 함께 움직이고 있을 때 한 부대와 연락이 가능했는데 그리고 그리운 딸과 아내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 나는 그 자리에서 펑펑 울었다. 드디어 가족과 만날 수 있다는 생각에 열이 심해지고 있다. 두통도 이제는 움직일 때마다 누가 내 머리를 후려친 것 같은 고통을 느꼈으며 나는 오히려 어제 내 자신이 이 몸으로 어떻게 나가려고 했는지 궁금했다. 음식도 넘어가지 않았다. 나는 대충 그나마 연한 초콜릿을 먹으려고 했는데 목으로 넘어가지 않아 물과 함께 녹여 먹을 수밖에 없었다. 이제는 그 달콤한 맛조차도 느껴지지 않았다. 이대로는 더... 여기서 글씨가 끊겨 있다. 아마도 쓰다가 잠든 것처럼 보인다. 이 일기를 찾은 사람에게 부탁합니다. 이 도시에서 남쪽으로 쭉 가면 하저리 해수욕장에 생존자 캠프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아직까지 따뜻한 식량이 있고 무기, 무기로 무장한 군인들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살아있는 분들은 그쪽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대충 삼, 사일은 걸리, 걸릴 겁니다. 도시 주변에는 생각보다 많은 감염자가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가방에는 많지 않지만 식량과 물이 있으니 필요하시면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가방 안에 리볼버 한 자루도 있을 겁니다.
없으면 부엌 옆에 있는 방을 있, 방에 있을 테니 찾아서 사용해주세요. 그러나 만약 가방에 리볼버가 있으면 절대 그 문을 열어, 열지 말아주세요. 만약 당신이 용기가 있는 분이라면 그 방에는 감염된 제가 있을 테니 저를 죽여주시기 바랍니다. 하저리 생존자 캠프에는 제 아내와 딸이 있습니다. 그, 그들에게 사랑한다고 전해주세요. 제 딸 효린이에게 약속을 못 지켜서 미안하다고, 사랑한다고 전해주세요. 절대로 감염자에게 물리지 마세요. 만약 누군가 물렸다면 곧바로, 곧바로 그를 죽이거나 따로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제발. 더 이상 일기에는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았다. 부엌 옆에 옆방에서는 소리가 들려온다. 끝이네요. 아, 정말 길었어요. 목도 아프고. 음. 심좌스님 안녕하세요. 십좌스님 발음이 좀 어렵네. 어, 오늘 하나 더 하고 끝냅시다. 마지막으로 좀 이것보다 더 긴 거 하고 싶은데. 어? 여기네. 유후! 자, 마지막입니다.